닭목령을 지나 푸른 배추밭 하늘 아래 첫 동네 안반데기 고루포기산에서 닭목령까지 백두대간 등산로를 달린다. 넘어지고 미끄러지고 원시림에 몸을 맡겨 그래도 다시 일어나 나는 오뚜기처럼 달린다. 땀에 젖은 내 몸, 숨은 가쁘지만 자연이 품은 이 길 위에서 기진맥진 그래도 웃는다. 숲의 숨결 따라 나는 달린다. 달려라 달려라 백두대간 하늘과 땅이 하나 되는 순간. 달려라 달려라 내 심장이 자연과 함께 뛰는 이 순간.
좋다, 길이. 아이고, 좋네. 어, 나부리. 아유, 천천히 가요.
닭목령을 지나 푸른 배추밭 하늘 아래 첫 동네 안반데기 고루포기산에서 닭목령까지 백두대간 등산로를 달린다. 넘어지고 미끄러지고 원시림에 몸을 맡겨 그래도 다시 일어나 나는 오뚜기처럼 달린다. 땀에 젖은 내 몸 숨은 가쁘지만 자연이 품은 이 길 위에서 기진맥진 그래도 웃는다. 숲의 숨결 따라 나는 달린다. 넘어지고 미끄러지고 원시림에 몸을 맡겨 그래도 다시 일어나 나는 오뚜기처럼 달린다. 달려라 달려라 백두대간 하늘과 땅이 하나 되는 순간 달려라 달려라 내 심장이 자연과 함께 뛰는 이 순간.